안녕하세요. 플라워 파티 플라워 class입니다. 네, 오늘 2월의 첫날 이렇게 여러분과 또 만나 뵙게 됐는데요. 오늘 꽃꽂이 해볼 텐데요. 파라렐 병렬형 형태의 꽃꽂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플라워 파티 초반에 병렬형 parallel 기법으로 vegetative한 아주 자연스러운 그런 느낌의 꽃꽂이는 해보았는데요. 오늘은 parallel 병렬형이지만 약간 그래픽적인 요소를 가미해서 소재도 그래픽적인 느낌이 드는 저희 마디초와 그다음에 아네모네, 아주 강렬한 빨간색의 마디초와는 대비가 되는 그런 컬러죠. 너무 예쁜 아네모네하고 그 다음 노란 수선화하고 마지막으로 요 호엽란, 이렇게 소재는 오늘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굉장히 심플하지만 아주 다 꽃꽂이를 끝냈을 때 정말 어떻게 변해가는지 여러분들 한번 지켜봐 주세요. 그러면 제가 마디초를 지금 조금 꽂아봤는데요. 앞으로 계속해서 저희가 주그룹, 그다음에 보조그룹, 대항하는 그룹 해가지고 그룹핑, 물론 parallel 여기서도 해줄 거고요. 마디초를 가지고 먼저 주그룹과 대항하는 그룹 해서 제가 마디초를 먼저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플라워 파티 클래스 자, 마무리가 다 되었는데요. 오늘 클래스는 파라렐 병렬형 형태의 꽃꽂이 수업이었습니다. 그래서 소재도 마디초, 아네모네, 수선화로 병렬형으로 꽃꽂이를 해보았는데요. 여기에 약간의 그래픽적 요소를 가미를 했습니다. 그래서 컬러도 아주 녹색과 붉은 아네모네 그리고 노란 수선화, 조금 색채감이 그래픽적인 요소를 나타내고 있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병렬형으로 전부 다 꽃이 꽂혀져 있죠. 그렇지만 그 사이사이에 요 엽란, 호엽란으로 서로를 가로질러서 제가 하나, 두 개의 라인을 줘서 이 병렬형은 더욱더 강조시키는 그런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오늘 플라워 파티 재밌는 꽃꽂이 수업 해봤는데요. 정말 아네모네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들 봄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저희 플라워 파티 클래스와 함께 예쁜 꽃들과 봄을 맞이할 준비를 하시고 클래스 항상 사랑해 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